자기 자신을 위해서 목표가 없는 사람은 누구를 위해서 일한다고요? 목표가 있는 사람을 위해서 죽도록 일만 하고 죽어간다라고 얘기해요. 하루는 365일을 품고 있다. 그래서 24개의 시간을 24개의 블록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 블록을 나누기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런데 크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로 한번 나눠서 보는 거예요. 잠자는 시간, 일하는 시간, 자유의 시간. 이렇게 8시간, 8시간 하면 24개 블록을 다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아까 서두에 제가 여쭤봤잖아요. 우리 FC님들 하루에 몇 시간 일하세요? 라고 했다면 지금쯤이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 고객 상담하고 하는 부분들 그냥 나와서 시간만 보냈지 진짜 일하는 시간은 별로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조금 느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내 성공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어떤 걸까요? 어떤 거? 이거 지난번에 한번 여쭤봐서 알 거예요. 1번 잠자는 시간, 2번 일하는 시간, 3번 자유의 시간. 내가 내 개인적으로 성공을 위해서 필요한 시간이 몇 번일까요? 여러분 눌러주세요. 나는 1이다, 2다, 3이다. 예, 한번 눌러주세요. 맞아요. 우리 네네네. 지난번에 우리 형님은 모범 밴댕이 <laughs> 모범 밴댕이 거의 매주 참석하셨죠? 오늘 우리 밴댕이가 11번째더라고요. 그래서 다 참석하셨죠? 맞습니다. 자유의 시간이 바로 기회의 시간이다라고 얘기했어요. 나에게 기회를 줄 수 있는 시간. 일하는 시간은요, 일을 여러분들 시간을 좀 나눌 수도 있거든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샐러리맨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드는 게 여러분 일하는 시간이에요. 진짜 8시간을 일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잘 보시면은요, 내가 이 자유의 시간을 활용해서 내가 내 시간에 니즈를 하지 않으면은요, 여러분 그 나폴레온 힐이 실질적으로 카네기와 인터뷰를 하면서 내놓은 그 책이 놓치고 싶지 않는 나의 꿈, 나의 인생. 이 책도 제가 너덜너덜 할 정도로 읽었거든요. 정말로 여러분 대화 스타일로 코칭을 하는 그 느낌으로 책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 책도 한번 사서 책꽂이에 꽂아 있어도 괜찮을 책입니다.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 예, 나폴레온 힐의 책입니다. 거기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기회의 시간에 시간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면 평생 원치 않는 일을 하면서 살아간다. 카네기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저는요, 진짜 이분은 정말 제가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분이 브라이언 트레이시라는 사람인데요. 자기관리의 전 세계적인 대가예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목표가 없는 사람은 누구를 위해서 일한다고요? 목표가 있는 사람을 위해서 죽도록 일만 하고 죽어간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내 자신의 목표가 없고 나를 위해서 시간을 쓰지 않는 사람은요, 누군가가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운 사람을 위해서 평생 죽도록 일만 하다 가는 거래요. 이거 중요해요. 지금 마지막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좀 해 나가시는 데 있어서 시간 관리 매트리스예요. 이렇게 보니까 선배들 보니까 잘하시는 분들 보니까 아, 좋아, 그래, 아, 좋다 좋다, 그래. 그런데 나는 너무 바빠서 못해. 그러신 분 계시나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아, 나도 하면 좋죠. <laughs> 제가 좋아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조. 때려잡자, 조. <laughs> 그쵸? 하면 좋죠. 월급 많이 받으면 좋죠. 그거 하지 말자라고 얘기했잖아요. 조를 때려잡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분들도 다 뻔한 얘기지만 이분들은 해 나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저는 과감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간 없다? 시간 없는 건 거짓말이에요. 이건 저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제가 제 자신을 보고 느끼는 게, 아, 이성란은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아예 그냥 안 해버리는 거죠. 여러분들이 왜 거짓말을 하는지 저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네 가지 측면에 이렇게 이 사사분면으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하루에 매 순간순간 이렇게 보내는데 1번은 아주 중요하면서 급한 일이에요. 2번은 우리가 좀 방으로 표현을 합시다. 2번 방에 있는 곳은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아요. 3번 방은요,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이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4번 방은 뭡니까? 중요하지도 급하지도 않는 일. 가장 여러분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몇 번 방이에요? 아, 순서. 아우, 우리 형님 순서까지 얘기했어요. 1이 첫 번째, 3이 두 번째, 2가 세 번째, 4가 꼴등인 건 다 아시겠죠? <laughs> 4가 꼴등은 뭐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는 일이라는 거. 지금 우리 동님, 성님, 총님 지금 다 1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1번, 1번 방. 네, 홍님 1번 방. 자, 여러분, 그래서 죄송해요. 저는 제가 질문하면 답 달기가 싫죠. 왜냐면 답을 달았을 때 좋게 얘기를 안 해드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내가 발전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1번 방이라고 했기 때문에 발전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이게 무슨 얘기냐. 중요하면서 급한 일은요, 내가 아니라 어느 누구도 다 해요. 이게 대표적으로 어떤 일들이냐면 전화벨이 울리면 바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감이 임박한 프로젝트. 아, 진짜 이번 달 지금 마지막 마감 달인데 급하게 나는 어떻게든지 아주 저조한 실적을 하는 사람이어서 60만 원 안 하면 안 된대. 그래서 어떻게든지 60만 원을 만들어. 이거 시급하잖아요. 이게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 있는 일이 바로 1번 방입니다. 얘는 어떤 일로 인해서 발생이 되느냐. 이 2번 방을 미리 하지 않으면 여기에 영향을 미쳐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요. 피로하고 심신 상태를 가지게 된다. 문제가 되고 막 수습에만 매달리는 거예요. 아, 마감에 내가 정말 억지로 억지로 이번 달에 200 안 하면 안 된다고 해서 200만 원 해놨더니 지금 당장 해야 되죠. 발등에 떨어진 불이니까. 그래서 또 나중에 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계약이 또 잘못 나오고 인수에서 걸려서 또 떨어지고 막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2번 방은 <clears throat> 무엇이냐? 내 비전, 꿈과 목표를 위해서 내가 발전을 할 수 있는 방이 바로 2번 방을 중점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독서, 건강, 가족, 인맥 쌓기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우리가 왜 대부분이 2번 방을 지금 소홀히 하냐면은요, 막연해요. 우리가 내가 책을 많이 읽으면 뭔가 발전적이고 내 삶의 길이 보인대 라고 해서 책을 읽지만 당장 내일 모레 달라지는 거 아니죠. 책을 읽는다고 해서 갑자기 돈이 뚝 떨어지거나 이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끊임없으니까 그게 실천이 안 되고요. 두 번째는 건강이 중요하다라는 거. 저는 이제 건강 얘기하면 제일 자신 없고 죄송스러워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떳떳하게 말을 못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운동이에요. 운동. 운동이 중요하다라는 걸 알면서도 안 해요. 막상 그래서 내가 위독한 상황, 정말 암 진단을 받았거나 이렇게 그때 운동을 하면 늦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건강할 때 혈관 질환이 생기지 않도록 열심히 운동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가족의 소중함을 중요하다라는 건 다 알고 있지만 가까이 있을수록 조금 소홀하게, 서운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죠. 그래서 여기는 2번은요, 계획을 세워야 돼. 계획. 계획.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시간을 배분을 강제적으로 만들어야 돼. Make time을 해야 되는 게 여기에요. 이 부분은 강제 조항이에요. 그래서 저는 새벽에 시간을 규칙을 정한 게 바로 2번을 위해서예요. 2번은. 1번은 하지 말라고 해도 여러분 다 해요. 발등에 떨어진 불은 다 끄고 삽니다. 그래서 평생 50이 되고 60이 되고 70이 됐는데도 발등에 떨어진 불만 끄고 살다 보니까 내 노후 준비가 안 돼 있고 고객도 똑같습니다. 정말 중요한 걸 미리미리 안 해놓기 때문에 그래서 규율과 자제, 절제를 통해서 시간을 만드는 거예요. 저는 아침에 이제 새벽에 처음에 나와서 글을 쓰고 책을 읽다 보면은 처음에 습관 들이기는 10분부터 시작하기 좋지만 저는 이제 보통 최소한의 90분 이상을 책을 읽으려고 해요. 매일매일. 못했다 그러면은 주말이 더 바빠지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주, 지난주는 제가 이틀이나 펑크를 냈어요. 그래서 오늘 내일이 굉장히 더 바빠질 것 같아요. 왜냐면 책을 읽으면 당장에 내일이 바뀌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해드려야 될 것과 또 제가 살아가면서 도움이 되는 그런 굉장한 많은 지식을 제가 얻을 수 있고 습득할 수 있는 기회다. 저는 이게 그거예요. 여러분, 3번은요. 넘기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가 왜 낮에 하다 보니까 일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막 옆에서 얘기를 하면 답변해줘야 되고 또 뭐 문의를 하면 이거 대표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하면 그거가 안 되면 내가 답답하면 또 제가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은요, 안 해도 될 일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 중요하지는 않지만 급한 일, 누군가가 묻고, 저는 이걸 진짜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저는 그걸 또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누군가가 저에게 코칭을 받기를 원하고 또 전화를 한다 그러면 진짜 많이 시간을 할애해드리거든요. 근데 그 시간을 나를 위해서 여기에 썼다면 저는 더 많은 역량이 올라갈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성향이에요. 성향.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얘기 들어주고 답변해주고, 이거는 제가 타고난 성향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데 조금 조금씩 제가 줄일 수 있는 건 노력을 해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고 제가 이제 첫 번째 했던 거는, 저는 좀 오래 전부터 20대부터 결혼 초부터 시작해서 집안일이라든지 이런 거는 제가 안 하고 이렇게 도움을 받았어요. 대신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을 해왔던 거 말씀을 드릴게요. 집에서도 막 열심히 요리하고 밖에 나가서도 그 업적 그 못해요. 저 그 어린 나이부터 저는 일을 또 열심히 잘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양쪽 일을 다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거는 더 열심히 벌어서 그 돈으로 대신 하는 케이스가 바로 저고요. 얘는 해서는 안 될 일이지만 우리 FC님들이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일 겁니다. SNS를 보다 보니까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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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엉뚱하게 한두 시간 훅 지나가는 거는 아깝지 않고, 그러면서 내가 고객과 뭔가 고객을 위해서 뭔가 하면은 엄청나게 일을 하는 것 같고, 이거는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요. 얘가 계속 길어지잖아요. 그럼 그 회사에서 잘릴 수도 있고요. 내가 FC로서 자질이 없어서 그만둬야 된다 그러면 4번 방에 머물러 있는 분들이 많을 수 있다라는 거 제가 과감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생각하셔야 되는 게 여러분 뭐가 중요하다고요? 몇 번 방? 몇 번 방? 빨리 얘기해요. 그렇죠. 저도 처음에 누군가가 질문하고 처음에 저도 이 이론을 몰랐을 때 중요하고 급한 일 먼저 해야지. 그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원리를 알고 정말 이 매트릭스를 아이젠하워라는 그 대통령께서 이렇게 본인에게 그런 접목을 해서 굉장히 많이 전파를 했거든요. 맞아요. 어디 가서 이제 여러분들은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는 일을 먼저 하셔야 돼요. 그거는 우리 일하고 한번 접목해 볼게요. 이 시간 지금 제일 중요한 시간이 여기예요.